M B C Everyone.
제일 자신 있는 부위 좀 보여주세요. 힘찬 오빠 사랑해요.
저 이렇게 아시는 분이 코를 남기면 안 됩니다. 예?
모르는 분이에요?
예, 모르는 분입니까?
네, 모르는 분입니다.
예. 한번 물어봅시다. 자, 우리 영재.
저는 어깨가 좀 있는 편이긴 해요.
예. 그럼 살짝만 이렇게 좀 풀어서 그 있잖아요. 레드카펫 그 여배우들처럼 이렇게 좀 만들어줄 수 있나요?
내가 풀어줄게요, 그러면. 이거 하나만 풀면 되잖아요. 더 풀면 되잖아. 한쪽 더 풀고. 자, 그쪽 잡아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렇게 하면 안 되고,
그럼 안 돼?
아, 이거
일단은 이거를, 이거를 조금만 살짝, 예, 이걸 올려봐요. 벗어봐요. 예. 그래서 어깨만, 어깨만, 어깨만.
잠깐만. 어, 그래, 그래. 어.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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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여기 팬들이 좋아하잖아.
아, 들어봐요.
아니, 좋아.
야, 이쪽이 좋네. 어깨가 딱 부러졌네.
이쪽 좋아. 어, 딱 벌어져가지고.
더, 더 내려가면 노출을 사고인데. 예? 저 죄송한데, 이러고 방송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야, 이거 괜찮다.
여배우처럼, 여배우처럼.
탐나다, 탐나.
아니, 그 옛날에 밀양의 전도연 씨 같아요.
아, 아, 근데 좋다, 이쪽이.
아, 이게, 얘가 어깨가 딱 부러졌네.
어. 자랑할 만해.
자랑할 만하다.
어,
자랑할 만해.
이야. 영국이는 뭐? 네.
저는 그러면 이 뭐라고 해야 되죠? 팔 겨드랑이와 가슴 그 사이에.
어.
아, 이 라인.
아, 네.
예.
그냥 거기가 이쁜 거 같아가지고.
아, 본인 생각할 때?
아, 네.
아, 진짜 한번 어떡해요?
팔의 경계. 아, 그렇게?
여기라고 해야 되나?
어.
어디가?
여기 여기.
여기가 뭐가요?
우와.
여기 그냥 이쁜 거 같아가지고.
잠깐만. 이게 팔이.
여기가 이쁘다고요? 여기가 왜 이쁘냐고.
여기가 왜 이뻐요?
아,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.
아니, 여기, 여기가 이쁘다고요? 아니, 아니, 왜 그래요? 아니, 이쁘다고 해서 확인하는 건데.
아, 네. 그냥. 아, 네.
이쁘네.
그래, 눈이 자꾸 가네.
예, 예.
예, 아, 그래.